할아버지, 이것도 드셔보실래요?
응. 그건 또 뭐야?
이거 아까 말한 중국 음료수인데 이것도 맛있어요.
응. 응. 그건 또 뭐야?
음료수.
그냥 이름이 음료수?
아니, 빙홍차.
젤라소, 중국 물 맛있다. <laughs> 어? 미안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대영 어르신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?
예. 아, 예, 오랜만입니다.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우리 박서원 학생은 어떻게 지내셨나요?
예.
아, 저는 요즘 학교 다니느냐고 좀 바빴어요.
아, 네, 오늘 세대 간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를 주제로 하면 좋을까요?
그냥 뭐 자연스럽게 우리 뭐 저 일상 지난 이야기 이렇게 하면서 뭐 대화 나누는 것이 좋지 않겠어요? 그 우리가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맛있는 거 좀 먹어가면서 얘기할까?
진짜요?
응.
좋아요.
응. 내가 좀 뭐 가만 있어. 어, 어디 뭐 먹고 싶어? 내가 저 전화로 다 시킬게.
저 마라탕인
마라탕. 마라탕을 어떻게 시켜야지? 그 전화번호 알아?
요즘 앱으로 주문하는데, 네.
아, 그래? 그 시켜. 뭔가.
매운 거 잘 드세요?
아니, 난 뭐 아무거나 줘. 아이고, 저기 서원 학생 좋아하는 거 좀 시켜. 어차피 나 젊은 세대하고 한번 좀 뭘 좋아하나 나도 경험 좀.
그러면 제가 알아서 시켜도 돼요?
어, 그래, 그래.
안 드시는 거 없죠?
없어, 없어, 없어. 카드 줄까?
앱으로 결제해요.
아, 그래?
요즘 앱으로 다 결제할 수 있어가지고
세상 많이 바뀌었네.
요즘 앱으로 다 카드가 등록이 돼가지고 앱으로 다 할 수 있어요.
음, 음.
할아버지 분모자 먹어봤어요?
분모자가 뭐예요?
분모자가 똑같은 거?
알았어. <laughs> 분모자 나 좀 한번 먹어보지 뭐.
중국 당면?
어?
중국 당면 드실래요?
중국?
응.
뭐 시켜봐 어쨌든. <laughs> 중국.
뭐 여기에서 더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?
아니, 오늘은 말이야. 서원 학생이 한번 먹고 싶은 대로 내가 한번 나도 이제 그 젊은 세대가 먹는 거 한번 좀. 응. 아, 젊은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한번 공감 좀 얻고 시켜봐.
그러면 뉴진면도 시켜. 어?
누진면은 또 뭐예요? <laughs> 한번 어울려 보자.
그 가고 흰목이버섯 드실래요? 목이버섯 드실래요?
뭐 좋아. 저 서원 학생 좋아하는.
저는 소양 드세요?
소양?
응.
그건 뭐
마라탕에 유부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알아요?
마라탕 시켜봐.
응, 진짜 맛있어요.
뭐 난 마라탕 자체를 모르니까. <laughs>
그러면 이렇게 시킬게요. 그런 다음에 중국 음료수 먹어보실래요?
중국 음료수?
응.
뭐 시켜봐. 그 중국 음료수는 뭐 콜라?
네? 그건 우리나라 거잖아요.
콜라가 우리나라 건가?
응.
아, 콜라는 미국 거다, 미국.
아, 맞다.
음. 그렇다. 중국 건 뭐예요 또? 시켜봐.
아, 시킬게요, 이렇게.
음. 그래.
괜찮죠?
음.
와, 할아버지 마라탕 왔어요.
그거 한번 열어봐. 어떻게 생겼는지.
열어볼까요?
음. 맛있겠다.
그쵸?
음. 글쎄. 밥은 없는 게?
이거는 밥은 안 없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이게 면이랑 이런 거 있어가지고, 네.
면이 이 안에 있어? 아니, 그리고 아까 많이 시키는 것 같던데?
요 안에 다 들어갔어요.
아니, 그 우랑우탄인가, 뭐, 그 원숭이랑 비슷하게 생긴, 그, 아니, 탕후루.
탕후루는 안 시켰어요. 쉽게 접할 수 있는 팽이버섯부터 드셔보실래요? 어때요?
괜찮은데?
진짜요?
응. 괜찮아. 내가 원래 뭐, 가리지 않고 먹어서 그런지, 아, 좀 맵다.
응. 음. 아, 매워요?
아, 근데, 응. 아니, 근데 괜찮아.
괜찮아요?
응, 응, 응.
저는 만약에 매우면 요거 있잖아요. 이거를
응.
저기에 찍어 먹어도 돼요.
아, 이게 땅콩이야?
네, 땅콩 소스. 어때요?
어, 맛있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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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훨씬 낫죠? 네, 이렇게 좀 많이 찍어 먹어요.
응. 응.
괜찮아요?
아니, 맛있어. 어, 응.
다행이다. 그거는 유부인데 이게 국물을 머먹어서 좀 뜨거워요.
응. 유 하면은 우리 세대는 말이야 한문을 배운 세대거든.
음.
그 유에서 이제 그 우유 할 때 유자 그 어?
음.
전유자를 쓰는 거로다가 생각해서 야 유부라고 그래서 이제 나는 그 젖으로다가 소 젖으로다가 뭘 만드는 건가 그랬더니 그게 아니구나.
음. 네, 아니에요.
<laughs> 아이, 참 이게 생각이 달라. 응? 이것도 괜찮은데? 응?
괜찮아요?
응. 먹어, 서훈이도.
음. 먹을게요. 국물 한 입 드셔보세요.
음, 음.
국물은 어때요?
괜찮아.
괜찮아요?
좋네. 좋아.
이런 비슷한 맛이 있어요?
글쎄, 짬뽕에다 비교를 하면 될까?
할아버지, 이것도 드셔보실래요?
어. 그건 또 뭐야?
이거 아까 말한 중국 음료수인데 이것도 맛있어요.
음, 음. 그건 또 뭐야?
음료수.
그냥 이름이 음료수?
아니, 빙홍차. 홍차.
달다.
그쵸?
음, 음,
아이스티랑 비슷하죠?
아니 근데 이름을 다 몰라서 뭐 시켜 먹겠어?
제가 시켜주면 되죠?
그래, 우리 만나면 말이야. 자주 이렇게 서원이가 좋아하는 거 이거 한번 먹어보자고.
좋아요.
오늘 세대 공감 어떠셨어요?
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점점 얘기하다 보니까 할아버지 생각도 나가지고 너무 할아버지도 보고 싶고 너무 좋았어요.
아유, 서원, 응? 진짜 너무 고마워. 내가 저 지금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이게 잘 사이가 바쁘고 서로 바쁘다 보니까 자주 만나들 못해. 응? 그 어쩌다 또 만나가지고서 뭐 이렇게 좀 재밌게 놀으려고 그러면 바쁘다고 바로 가고.
음,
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서원이를 만나가지고 참 맛있는 그 음식도 먹어보고 또 아주 뭐 아까 뭐 마라톤? 마라톤인지 <laughs> 처음에 그 뭐 그 황영조가 어떻게 만드는 음식인가 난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었어. 근데 뭐 이렇게 마라톤이 아니고 뭐 마라탕, 마라탕하고 뭐 우랑우탄도 시킨다더니 뭐 안 시켰어?
마라탕. 음. 탕후루는 안 시켰어요.
탕으로. 아 글쎄 자꾸 이게 자꾸 이래. 응? 그래서 난 너무 기뻤고 또 새로운 음식 이름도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 음식도 이렇게 했고 나중에 이제 우리 아들 딸도 이제 자주 만나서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렇게 그 걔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이렇게 먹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세대 공감을 이제 더 이렇게 다져서 그 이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. <laughs> 그래요. 그 서원이 친구도 할아버지한테 애할아버지 살아계시다고 자주 찾아뵙고 또 맛있는 거 이렇게 식사하면서 재밌게 살자.
네.
우리 자주 만나.
네, 좋아요.
<laughs> 그래.